부속 개원님께서 올려주신 썰왕썰래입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로 매일같이 썰왕썰래 즐겨보고 있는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에요. 우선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자면 저는 오타쿠입니다. 그냥 만화, 소설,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흔히 볼 수 있는 오타쿠죠. 제가 생활한 중대에서 제 동기가 3명 있었는데 그 중에 1명을 제외하고 2명과 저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다들 소설과 애니메이션을 좋아한다는 거였죠. 거기다가 같이 생활관을 쓰는 선후임 라인업 안에서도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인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짬이 찼을 때는 취침시간 이후에 다같이 둘러앉아서 애니메이션 얘기를 2시간 넘게 할 정도로 좋아했죠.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부조리인데? <laughs> 좋아해서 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제 동기 중에 한 명은 애니메이션을 좋아하고 소설을 보는 부류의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친구였죠. 저희는 라이트 노벨을 주문해서 인가도장을 받고 개인정비 시간이나 주말에 읽었고 IPTV에 무료로 풀린 애니메이션을 보기도 하며 싸지방에 가서도 애니메이션을 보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동기는 당연히 그런 저희를 이해하질 못했고, 오타쿠 새끼들 그게 뭐가 재밌냐? 그게 좋냐? 라는 반응을 항상 보였죠. 요즘이야 오타쿠에 대한 인식이 많이 완화된 편이었는데 한 10년 전에는 오타쿠라는 단어에 대해서 널리 퍼지지도 않을 때만 해도 오타쿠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저와 같은 생활관을 쓰는 오타쿠 선후임들은 오타쿠를 좋게 보지 않는 사람들의 시선을 충분히 이해하는 사람들이었고, 동기가 오타쿠에 대해 이해가 안 간다라는 뉘앙스로 말해도 평소 대인관계가 좋았던 동기의 말에 악이 없다는 거를 모두가 알았기에 항상 장난스럽게 대화를 나눴죠. 후임 중 한 명은 택배로 주문한 라이트노벨을 읽고 있을 때 동기가 극혐하는 투로, 아우, 야 재밌냐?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기가 막힌데 라고 장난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동기가 저희가 읽는 라이트노벨을 읽기 시작한 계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당시 저희 대대 도서관에는 판타지 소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도서관 장소를 변경하는 과정에서 판타지 소설을 모두 폐기 처분하라고 한 것입니다. 평소 책을 자주 읽고 판타지 소설도 종종 읽었었던 동기는 읽을 수 있는 판타지 소설이 이제 완전히 없어졌고 생활관에서 무료한 나날을 보내기 시작하는데, 때는 설날. 요즘 군대는 쉬는 날에 스마트폰을 쓴다고 하는데 제가 군대 있을 때만 해도 스마트폰을 쓰는 일상 같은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쉬는 날이 긴 명절이 되면 다들 어떻게든 무료함을 떨쳐보기 위해서 별의별 걸 다 했죠. 하지만 짬을 먹으면 먹을수록 심심할 일이 많아졌고 제 동기는 새로운 재미를 찾아서 막사를 방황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 저희 생활관에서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이 세계의 생활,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소드 아트 온라인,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것에 대하여를 주인들에게 나눠주면서 돌려보고 있었죠. 그날도 후임 한 명이 생활관에 엎드려서 리제로라고 불리는 소설책을 읽고 있었고, 저 역시 제 자리에서 소드아트 온라인을 보고 있었죠. 생활관에 들어온 동기는 책을 읽고 있는 후임에게 다가가서 평소처럼 야, 뭐 재밌냐? 재밌습니다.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라는 대화를 나눴고, 평소 같았으면 동기가 아우 꺼져 라는 말로 대화가 끝났겠지만 그날은 좀 달랐죠. 1권 있냐? 아 진짜 읽으실 겁니까? 1권을 찾는 동기의 말에 후임은 진심으로 궁금해하며 물었고, 때마침 관물대에 있던 1권을 그대로 통째로 동기에게 줬죠. 그러게 제가 읽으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었습니까? 아이, 볼 거 없어서 보는 거야. 실제로 후임은 제 동기에게 예전부터 땡땡일병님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그냥 보는 게 어떠십니까? 땡땡상병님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라는 말을 계속해왔습니다. 라이트 노벨이 삽화가 있기 때문에 시선을 끌기 좋았고, 가끔씩 라이트 노벨을 보는 사람을 보던 동기에게 후임은 꾸준히 문화 전파를 시도하고 있었던 거였죠. 그리고 그 라이트 노벨 1권으로 시작한 제 동기의 오타쿠는 시작되었습니다. 처음 리제로 1권을 읽은 동기는 책을 다 읽은 후에 후임과 야 이건 없냐? 아 재밌지 않습니까? 볼 거 없어서 보는 거야 같은 <laughs> 대화를 계속 나눴고 그대로 2권을 받아서 읽기 시작했죠. 그렇게 당시에 후임이 가지고 있는 리제로를 전부 다 읽어버린 동기는 다른 책들을 살피기 시작했고 생활관에 있는 모든 라이트노벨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내용이 궁금했는지 싸지방에서 책의 다음 발매일을 확인하고 발매일이 얼마 남지 않았으면 후임에게 가서 언제 살 거야? 라고 물어보기도 했죠. 당시에 저는 소드아트 온라인의 주인이었고 워낙 빌려보는 사람이 많았던 탓에 1권이 제 손에 있는 날이 없는 날이 많았는데, 동기는 읽을 책이 없을 때마다 저에게 와서 야 그거는 1권 어딨냐? 라면서 행방을 묻곤 했죠. 시간이 점차 흐르면서 동기가 처음에 읽은 리제로가 애니메이션으로 방영이 되었고 IPTV에서 1화만 무료로 풀린 상태라 저희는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외박을 나간 후임들이 USB에 애니메이션을 담아들고 오기 시작한 겁니다. 전자기기는 반입 불가인데다가 인가되지 않은 USB를 군 컴퓨터에 꽂으면 난리가 납니다. 하지만 국방 네트워크에 영향을 받지 않는 TV는 USB를 꽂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생각했죠. 그걸 이용하기 시작한 후임들은 복귀할 때 어떻게 해서든 USB를 숨겨서 들어왔고, 저희는 주말에 TV에 USB를 꽂고 애니메이션을 다 같이 관람했습니다. USB를 TV 뒤에 꽂았기 때문에 생활관에 간부가 들어와도 그냥 TV로 만화 보는구나 라는 그런 모습이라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죠. 걸리면은 큰일 날 일이기 때문에 모두가 입을 꾹 닫는 건 기본이었습니다. 생활관에 있는 소설을 모두 읽었지만 오타쿠들이 보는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에는 저항이 있었는지 처음에는 애니메이션을 보려고 하지 않았던 동기는 어느새 애니메이션을 보고 있는 저와 오타쿠 무리의 분위기에 휩쓸려 함께 생활관 안에서 애니메이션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중대 실세가 됐을 때 무렵에는 제 동기는 누구보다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녀석이 돼 있었죠. 예전에는 라이트노벨을 보는 저나 다른 후임에게 뭐가 재밌냐 그런 게? 라고 묻던 녀석이 이제는 새로운 라이트노벨을 보면 그건 뭐야?
재밌어? 라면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싸지방에서도 종종 애니메이션을 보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훗날 후임이 읽던 책의 다음 권을 택배로 받았을 때 누구보다 즐거워하며 후임이 읽은 후 자기가 읽을 테니 제일 먼저 빌려달라고 말하는 동기의 모습, 정말로 뿌듯했죠. 전역한 후에는 연락이 닿지 않아 지금은 어떨지 모르지만 군생활할 당시에 오타쿠가 돼가는 동기를 보면서 참 즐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군대에 있을 때 뭐 예전에 썰에서 풀었지만 하도 몇 년 전 썰에서 풀어가지고 저도 군대 있을 때 이제 짬이 안 될 때였는데 일병 때 병장이었던 등치가 어마무시하고 생긴 게 진짜 생 아저씨처럼 생긴, 누가 봐도 그때 당시에 40은 넘은 것 같은 그런 얼굴에 골격이 굉장히 다부져서 장군감 같은 그런 사람이었는데 손바닥이 제 얼굴만 했는데 그런 어마어마한 거후의 손으로 요만한 책을 읽고 있더라고요. 우리 내무실에는 이제 무협지나 판타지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그 선임은 항상 하얀색 표지에 뭐 글씨만 써있고 뭐 하여튼 그런 책이 그렇게 크지 않은, 다른 책들보다 크지 않은 작은 책을 읽고 있어. 무슨 책인가 항상 궁금해하고 그게 항상 저기 꽂혀 있었거든. 내무실 그 책꽂이에. 뭘까 그래서 궁금한데 나중에 짬차면 물어봐야지. 근데 이제 전역이 그 사람이 할 날이 얼마 안 남았어. 근데 뭐 맨날 앉아가지고 공부하는 척 하면서 맨날 그 책만 읽고 있는 거야. 근데 한두 권이 아니야. 수십 권이야. 그래서 저게 무슨 내용일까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대대면 이제 이거 한번 봐도 됩니까? 그러면서 너무 제목이 너무 멋있는 거야. 그래서 한번 봐도 됩니까? 그래서 탁 잡아가지고 이렇게 탁 들라 그러는데 그 병장이 소리를 귀정 떨어지게 그냥 덩치도 막 이래. 만지지 마! 소리를 빡 지르는 거야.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누가 네 마음대로 책을 들어, 이 새끼가 빠져가지고 막 이러면서 소리를 엄청 막 지르는 거야. 제가 일병 때 빠지긴 빠졌어요. 이등병 때는 각 잡고서 한 6개월을 있었는데 그런 하여튼 그거 난리를 치더라고. 그래서 왜 저러나 그러는데 전역할 때 그 책을 싹 들고 나가더라고. 그래갖고 아니 이상한 사람이네. 보통은 내무실에 후임들 보라고 책 남겨놓고 가거든요. 인가 받은 것들은. 근데 그 책을 아주 소중히 그냥 자기 그 박스에다가 집어넣더니 그 가져가더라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읽을 것도 없는데 맨날 똑같은 것만 읽고 있어서 지겨워 죽겠는데 참 신기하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그때 당시에는 라이트노벨이라는 그런 카테고리가 뭐 있었겠지만 뭐 우리나라에 그렇게 알려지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20년 전에 이미 그 사람은 라이트노벨을 읽고 있었던 거니까 그 사람이 읽고 있던 게 그게 라이트노벨이더라고. 하여튼 그 친구가 그렇게 등치도 크고 근육도 많고 일도 잘하고 진짜 똑똑하고 똑부러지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마어마한 씹덕이었다는 거야.
걔 오타쿠였다는 걸 항상 이런 썰 볼 때마다 다시 한번 또 느낍니다. 뭐 오타쿠가 잘못된 문화는 아니죠. 오히려 저는 오타쿠로 지내는 친구들이 굉장히 부러워요. 그만큼 자기 인생에서 열정을 갖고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요. 저도 말하는 거에 열정이 넘쳐서 이걸 직업으로 삼지 않았습니까? 우리 오타쿠 친구들도 계속 그쪽으로 파들어가서 그걸 직업으로 갖는. 그래서 평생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남들한테 피해만 안 주면은야 뭐 전혀 상관없지. 강철 뭔데? 아씨, 유튜브 보시는 분들 댓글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라이트노벨 제목 한번 다 써주시겠습니까? 제가 있으면은 그거 한번 하트 달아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어떤 재미난 이야기들이 있나요? 여러분들의 재미난 이야기 네이버 카페 개복어 팬다보나 개팬다로 오셔서 썰왕썰래 게시판에다가 글 남겨주시면 유튜브로 작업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나라 지키기 위해서 고생하고 계신 국군장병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유바.